자, 다음은 9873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입니다. 세아특수강이고요. 매수가가 18,500원에 비중 100%시네요. 네옴시티 관련주 한미글로벌은 3거래일 동안 상승 중인데 이 종목은 잘 안 오르네요. 어느 시점에 팔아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네옴시티 관련주들 계속해서 좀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일단 한미글로벌은 대장주입니다. 한미글로벌은 오늘도 또 신고가까지 갔더라고요. 하지만 세아특수강은 좀 조정이 정말 나왔었고 최근에는 다시 상승을 하고 있긴 한데 18,300원 오늘 종가를 기록을 하면서 살짝 손실 중이십니다. 전문가님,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네, 일단 네옴시티 관련해서는 저는 굉장히 또 긍정적으로 보고 있던 이슈기도 했고요.
네.
하지만 세아특수강이 조금은 한미글로벌에 비해서는 약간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이유가 우리가 대장주와 대장주가 아닌 것들의 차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옴시티 같은 경우는 제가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은 조금 잠잠해진 이슈긴 하지만 최근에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면서 빗물 터널에 관련한 얘기들 많이 나오기도 했고요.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대부분 빗물 터널 관련해서도 함께 엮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네옴시티 같은 경우도 물론 이슈가 지금 꽤 오래 끌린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가 완전히 끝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쟁 이슈 이후에는 항상 그랬어요. 재건 이슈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시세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짧은 단기적인 테마성으로도 주가가 움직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긴 관점에서도 충분히 직접적인 매출적인 부분에서도 이 수혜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특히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도 그렇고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도 그렇고 한국의 직접적인 이런 교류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미글로벌과 비교를 해주셨어요. 제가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는 또 노란톡방 계신 분들께는 네옴시티 관련주를 강조를 해드리면서 아, 이 종목 굉장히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한미글로벌과 세아특수강의 월봉상 차트 흐름을 보면서 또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한미글로벌을 제가 굉장히 정말 이 종목 꼭 보셔야 합니다. 언제부터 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바로 12,500, 아니죠.
네.
14,000원 구간을 돌파를 할 때 집중을 해서 봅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인데요. 과거에 저항으로 작용을 했던 라인대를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무려 10년 동안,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돌파를 못하던 구간을 이슈와 함께 강력하게 돌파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돌파를 하는 순간부터 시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세아특수강과 비교를 해볼게요.
같은 네옴시티 이슈기는 하지만 세아특수강도 물론 시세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지만 지금 바로 위쪽에 있는 121선의 120월선의 저항대를 지난달에 다시 이탈을 하게 되면서 아직까지 돌파를 하지 못한, 즉 상승을 하고 싶어도 위쪽에서 누르는 매물이 있다라는 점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세아특수강 같은 경우는 한번 이 한미글로벌과 같은 시원한 시세가 나와주기 위해서는 먼저 120월선, 즉 가격대로 본다면 19,000원대를 돌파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매수가가 18,500원, 현재 주가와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차트 자리라든지 이슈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지만 일단 비중 같은 경우는 100%라는 거는 어떤 종목이든 어떤 이슈가 붙은 종목이든 갑작스러운 이슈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비중 조절은 당연히 필요하겠고요. 1차적으로 봤을 때는 상단으로 21선 부근 19,000원대가 1차 저항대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비중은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고, 상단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이자 이전 전고점 부근인 한 22,000원 구간에서도 수익 중이시니까 비중은 좀 크게 줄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지만 비중 줄이고 나서는 우리가 신고가 영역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하단 15,000원, 16,000원 이탈하지 않는지 보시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가 제시해드렸고요.